네, 반갑습니다. 신프로입니다. 자, 오늘 8월 30일이고요. 토요일입니다. 자, 주말 잘 쉬고 계시죠? 자, 오늘 주말간에 이 이수페타시스에 대해서 어떠한 이슈가 있는지 잠깐 확인해보는 시간 갖도록 해볼 거고요. 그리고 지금 중국이 탈 엔비디아를 외치면서 자체적으로 AI 반도체를 생산하겠다라고 하는 이러한 기사가 나오자마자 엔비디아 주가가 3%나 하락이 나왔습니다. 자, 엔비디아의 수십조가 넘는 주가가 급락이 나온 것인데, 자, 많은 분들이 생각하실 겁니다. 지금 현재 AI 붐이 끝났는가? 내가 가진 주식은 어떻게 해야 되는가? 특히 엔비디아의 부품을 공급하는 이 이수페타시스 괜찮을까라고 걱정하시는 분들이 많으실 겁니다. 이 엔비디아 쇼크가 이수페타시스에게 독이 될지 아니면 모두가 두려워할 때 잡을 수 있는 내 인생 최고의 기회가 될지 주식 하나도 모르는 주린이 분들도 알기 쉽게 이 모든 궁금증을 속 시원하게 해결해 드리겠습니다. 저희 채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해 주시고요. 자, 그러면 기사 먼저 보고 오시겠습니다. 중국의 알리바바 자체 AI 칩을 개발하면서 엔비디아 주가가 3%나 하락되었다라는 기사가 나와 있죠. 월드스트리트 저널은 기존 칩보다 범용으로 중국에서 제작된다라고 나와 있습니다. 알리바바의 새 AI 칩이 기존 칩보다 더 범용성이 높고 더 다양한 AI 추론 작업에 활용될 수 있다라고 보도했습니다. 이 새로운 칩은 중국 내 업체에서 제조되고 있는 것으로 알려져 있는데, 이는 지금까지 알리바바의 AI 칩이 세계 최대 파운드리 업체 대만 TSMC에서 제작된 것과는 대비된다라고 나와 있습니다. 중국 최대 클라우드 컴퓨팅 기업인 알리바바는 AI 칩 선두주자 엔비디아의 주요 고객사 중 하나입니다. 알리바바가 새 AI 칩을 개발한 데에는 엔비디아에 대한 의존도를 줄이기 위한 전략이다라고 분석했습니다. 자, 그리고 중국의 기술 기업들은 미국 규제로 엔비디아의 최신 칩을 구매하는데 어려움을 겪으면서 자체 칩 개발에 주력해 왔습니다. 자, 그리고 중국 기업은 그동안 엔비디아의 H20 칩을 구매해 왔는데, 이는 엔비디아의 최신 칩인 블랙웰이나 H100 칩에 비해서 성능이 많이 떨어집니다. 그리고 도널드 트럼프 행정부가 국가 안보를 이유로 중국 수출을 제한하면서 이조차도 구매하기가 어려워졌습니다. 자, 그래서 정리를 해드리면, 자, 요리로 한번 비유해드리겠습니다. 자, 세상에서 가장 맛있는 요리 AI를 만드는 천재 셰프 엔비디아가 있습니다. 자, 이 셰프가 요리하려면 아주 특별한 재료인 AI 칩이 필요한데요. 그런데 이 칩을 엔비디아가 거의 독점 공급을 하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가장 큰 손님이었던 이 중국이 나 이제 너네 거 안 쓸래, 나 그냥 자체 제작하겠다 라고 한 것입니다. 자, 이걸 바로 AI 칩에 대한 자립이다 라고 볼 수가 있는 것이고, 중국이 왜 이런 결정을 하게 되었느냐. 자, 미국이 국가 안보의 이유로 중국에 대해서 계속해서 이 제재를 가하고 있었죠. 이것이 바로 대중 제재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중국은 굶어 죽을 수가 없으니까 화웨이나 알리바바 같은 자국 기업들을 총동원해서 어떻게든 이 AI 칩에 대한 재료를 직접 만들려고 나선 것입니다. 그래서 중국이 자체 개발하겠다라고 하는 이 소식에 엔비디아가 가장 큰 손님을 잃었다. 앞으로 이 매출이 잘 안 나오겠다라고 하는 투자자들의 심리 때문에 이 엔비디아 주식을 계속 팔아치운 겁니다. 매도한 것이죠. 그러면서 이 엔비디아 주가가 3%나 하락이 나온 것입니다. 자, 그러면 이수페타시스는 어떻게 되는 것이냐 한번 보자 이겁니다. 자, 이수페타시스는 이 엔비디아가 요리할 때 필요한 아주 특별한 도마를 만드는 그러한 기업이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AI처럼 복잡하고 대단한 요리를 하려면 그냥 도마로는 되지 않겠죠. 이 수십 개의 층으로 이루어진 아주 단단하고 정밀한 최첨단의 도마가 필요합니다. 이 도마의 전문 용어가 바로 MLB, 초고다층 기판입니다. 그렇죠. 이수페타시스는 이 분야에서 세계 1위의 기술을 가지고 있는 기업이고, 이 엔비디아뿐만 아니라 구글, 이 마이크로소프트 등과 같이 전 세계 IT 빅테크들이 이 AI 서버를 만들 때 이수페타시스의 요 특별한 도마를 사용해서 본인들의 제품을 생산해내고 있습니다. 그래서 AI 시대에 없어서는 안 될 핵심 부품을 만드는 회사가 바로 이 이수페타시스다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겠고요. 그런데 여기에서 가장 큰 핵심 고객사인 이 엔비디아가 이 장사에 차질이 생겼기 때문에 이 이수페타시스도 차질이 생기는 것 아니냐라고 하는 물음이 생길 수 있습니다. 자, 이 부분이 바로 오늘 분석의 핵심입니다. 자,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단기적으로는 위기처럼 볼 수 있습니다. 자, 하지만 장기적으로는 이수페타시스 엄청난 기회다라고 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왜 그러냐라고 말씀드리면 첫 번째, 우리 편끼리 뭉치기 때문입니다. 자, 미국 입장에서 한번 생각을 해봅시다. 미국 기분이 어떨까요? 중국에 대해서 너네가 감히 우리 기술을 훔쳐서 직접 요리하겠다? 너무 괘씸하죠. 그래서 앞으로 더더욱 중국산 제품을 배제하고 한국이나 일본 그리고 대만의 부품들을 쓰겠죠. 지금까지는 이 미국 회사들도 중국 제품을 많이 써왔었습니다. 왜냐? 칩하니까, 가격이 싸니까 중국산 제품을 많이 샀습니다. 우리도 타오바오나 알리바바 같은 데에서 직구 많이 하시죠. 왜냐? 가격이 싸기 때문에. 가격이 싸니까 아, 이거 한번 구매해 볼까? 라는 생각이 들게 됩니다. 그러면서 중국산 제품을 많이 써왔는데, 하지만 이제 이 보안의 문제로 Made in China 제품은 쳐다보지도 않겠죠. 그 빈자리를 누가 채울 것인가 라고 하는 것인데, 이 빈자리를 세계 1등 기술력을 가진 이수페타시스가 차지할 확률이 높다라고 여러분들께 말씀드립니다. 자, 중국이 잃어버린 이 시장을 이수페타시스가 그대로 흡수하게 되는 엄청난 기회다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고요. 자, 그리고 두 번째는 글로벌 시장입니다. 글로벌 시장. 자, 중국이 아무리 열심히 AI 칩을 만들어도 당분간은 자기 나라 안에서 쓰이는 내수용에 그칠 확률이 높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중국은 중국 안에서 판매를 할 것이고 이수페타시스는 엔비디아와 구글과 함께 글로벌 빅테크들에게 계속해서 판매가 이루어지는 해외 수출용이 더 많아질 것입니다. 오히려 이 글로벌 시장에서 어설픈 경쟁자들이 사라지니까 이수페타시스의 독점적인 지위가 더 강해질 수 있다라고 하는 분석도 나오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우리나라도 보시게 되면 리벨리온과 퓨리오사 AI 같은 한국판 엔비디아가 지금 무럭무럭 자라나고 있습니다. 이 회사들이 AI 칩들을 만들 때 어떤 기술을 씁니까? 바로 이수페타시스가 가진 제품들과 기술을 사용합니다. 그렇죠. 그러면서 이 두 회사들과 함께 같이 성장성이 기대되는 그러한 기업이 이수페타시스다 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겠고요. 글로벌과 함께 국내 수요처까지 생겨나고 있기 때문에 이수페타시스 더 상승을 할 수 있는 그러한 종목이다 라고 여러분들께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자, 그래서 차트 보시게 되면 지금 엄청 V자 상승하고 있는데 더 상승이 가능할 종목이다 라고 제가 여러분들께 말씀드렸고요. 이 68,000원 부근을 뚫어주게 되면 위에 매물이 없다라고 여러분들께 말씀드렸고요. 그렇기 때문에 충분히 더 높은 상승을 가져갈 수 있는 그러한 종목이 이수페타시스다. 그리고 지금 매수세도 보시게 되면 기관 투신에서 뭐 한 번의 매도는 있었지만 계속 사주고 있는 모습 보여주고 있고요. 외인들도 계속해서 순매수세 들어오고 있기 때문에 장기적으로 상승의 모멘텀 더 발생할 수 있겠다라고 여러분들께 말씀드립니다. 자, 개인들은 왜 이렇게 팔아 제꼈느냐라고 한다면 장기적인 고점이다라고 하는 이 개인 투자자들이 많기 때문에 요 부분에서 매도를 한 개인 투자자들이 많다라고 보실 수가 있는데 충분히 더 상승할 수가 있으니까 여러분들 타점 잘 잡으셔가지고 이수페타시스 매매해 보셔라. 자, 그리고 이수페타시스와 비교할 종목 한번 보시게 되면 자, PCB로 보실게요. 대덕전자 한번 봅시다. 자, 대덕전자도 지금 현재 이수페타시스와 똑같이 상승의 흐름 나오고 있습니다. 이 대덕전자 같은 경우는 주로 메모리용 반도체, 일반 도마 이것을 만드는데 강점이고, 이수페타시스는 AI 반도체용으로 최고급 도마를 만드는 그러한 기업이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겠고, 업종은 비슷하지만 종목이 다르다, 취급하는 종목이 다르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심텍도 보시게 되면 지금 현재 주가가 보합세를 이어나가고 있습니다. 자, 심텍도 좋은 회사이지만 이수페타시스처럼 18층 이상의 초고다층 MLB를 만드는 기술력에서는 아직 차이가 납니다. 그렇기 때문에 AI 시대에는 층수가 더 높을수록 기술력이 더 좋다라고 하는 것이니까 이수페타시스가 이 부분에서는 기술력으로 전 세계를 장악하고 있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중국의 AI칩 자립은 엔비디아에겐 단기적인 악재이지만 이수페타시스에겐 탈중국 공급망 재편이라는 아주 거대한 기회다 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 단기적인 주가 흔들림은 있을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이는 시장의 소음일 뿐 구조적인 성장이라는 거, 큰 그림은 절대 변하지 않습니다. 자, 지금 현재 AI가 세상을 바꾸는 한 이수페타시스의 계속된 성장은 멈출 수가 없다. 그러니까 계속 믿으셔도 된다라고 말씀드립니다. 자, 그래서 주말인데 여러분들 이러한 뉴스들 잘 알고 계셔야 되는 것이고요. 시황도 잘 알고 계셔야 됩니다. 지금 국내 증시가 어떤지, 미국 증시가 어떤지, 이수페타시스의 고객들인 엔비디아와 구글, 마이크로소프트가 어떠한지 이런 거 전부 다 아셔야 되니까 요런 거 여러분들이 하나하나 일일이 찾기 어렵다라고 말씀드리니까, 자, 요런 거 이수페타시스에 대한 소식들 제가 정리해서 다 보내드릴 테니까 필요하신 분들 위에 번호 010-7273-8771로 이수라고 두 글자 딱 보내주시면 제가 이수페타시스에 대한 이슈들 전부 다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하고요. 실시간으로 어디에서 잡아보셔도 되겠다라고 하는 타점들 다 나가니까 이러한 것들 얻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이수로 문자 꼭 보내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그리고 제가 여러분들께 계속 말씀드리는 이 히든 종목이 있는데 지금 히든 종목 상승이 나왔다가 약간 매도세로 인해서 하락이 나온 모습 보여주고 있는데 떨어지더라도 이 매물대 부근에서 지지해주고 다시 한 번 더 큰 상승 나와줄 수 있다라고 하는 움직임 볼 수가 있습니다. 자, 파동으로 보시게 되면 1차 파동, 그 다음 조정, 그리고 2차 파동이 나올 수 있는 그러한 종목이기 때문에 여러분들 이 종목 히든 종목으로 가지고 왔습니다. 영상에서 다루기에는 뭔가 리스크가 있기 때문에 히든 종목으로 가지고 온 것이고요. 많은 분들에게 제공해 드리기보다 이 히든 종목 소수 정예로 드리고 싶어서 제가 가지고 왔고요. 개미들이 많이 타게 되면 이 세력들이 크게 내릴 수가 있기 때문에 이 소수 정예로 가려고 하는 것이고요. 이 히든 종목 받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 위에 번호 010-7273-8771로 히든이라고 두 글자 보내주시면 금방 상승이 나올 수 있는 이 히든 종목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 빨리 문자 보내셔야 이 히든 종목 받으실 수 있다라고 말씀드립니다. 자, 그리고 제가 제 구독자 여러분들을 위한 무료 혜택 중에 급등주 검색식이라는 것이 있습니다. 자, 여기 보시면 이렇게 급등을 해준 종목이 있죠. 자, 이렇게 종목은 제가 가려놨고요. 자, 제 검색식에 이렇게 걸린 종목이 6종목이 있습니다. 자, 바로 상승을 할 수 있는 그러한 종목인데요. 자, 오늘 장 시작되고 나서 엄청난 상승 나와준 종목이죠. 자, 그래서 이러한 종목들 찾을 수 있는 요런 거 있죠. 이렇게 정리해서 나올 수 있는 이 조건 검색식이 있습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들 이 조건 검색식을 통해서 여러분들이 직접 종목 찾으셔가지고 차트가 이쁘다 라고 하시는 거 매매해서 여러분들 수익 가져가실 수 있으니까 이 종목 검색식 받고 싶다 라고 하시는 분들, 자, 제가 드리는 무료 혜택 중에서 여기 급등주 검색식 받기 해주시면 되고요. 성함 적어주시고 연락처 적어주시고요. 그리고 저희 채널에서 시청하신 종목이나 아니면 그냥 간단하게 제 이름 적어주셔도 되고요. 아니시면 이수페타시스나 그냥 검색식 요렇게 적어주셔도 됩니다. 그래서 요렇게 적어주신 다음에 제출 눌러주시면 제가 여러분들이 선택하신 이 검색식 바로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검색식 받아가셔서 여러분들 직접 내 종목은 내가 찾는다라는 느낌으로 검색하셔가지고 차트 예쁜 거 이평선이 모아져 있거나 아니면 아래에 매물대가 지지해주고 있거나 그리고 이 일목구름이 지지해주고 있는 차트 확인하셔가지고 여러분들 수익 꼭 가져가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이 검색식도 제가 어렵게 만든 것이기 때문에 여러분들 아무에게나 전부 다 드리지 않고요. 아까 신청하신 분들께만 제가 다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니까 가져가셔서 꼭 수익 챙겨 보시기 바랄게요. 자, 그리고 제가 여러분들을 위해서 이 자료집도 가지고 왔습니다. 자, 100% 무료로 제공하고 있습니다. 자, 여기 보시면 봉과 캔들의 형태, 여러분들 양봉과 음봉 엄청 기초적인 것이죠. 제가 이렇게 기초적인 것부터 전부 다 여러분들께 제공해 드리려고 이 자료집 가지고 왔습니다. 자, 그리고 제가 가장 좋아하는 double top 차트 패턴, double bottom 차트 패턴입니다. 바로 쌍고점 패턴이고요. 쌍바닥의 패턴입니다. 자, 왼쪽에 이 패턴 같은 경우는 추세가 하락으로 떨어질 수 있다라고 하는 하락 추세를 나타내는 패턴이고요. 오른쪽 패턴 같은 경우는 상승의 패턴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요 두 개 정도는 여러분들 꼭 알고 매매하셔야 수익 내실 수 있다, 이렇게 말씀드립니다. 자, 그리고 제가 가장 많이 쓰는 기본 차트 패턴입니다. 자, 여기 보시면 최근에 다날의 차트 패턴 여러분들께 말씀드렸고요. 자, 맨 위에 보시면 하락 패턴입니다. 쌍고점, head and shoulder, rising wedge 등등 하락의 패턴이고요. 요 두 번째 같은 경우는 상승의 패턴입니다. 쌍바닥, 그리고 역 head and shoulder, falling wedge, 여기는 상승의 패턴, 여기는 하락의 패턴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자, 요거 같은 경우는 50대 50의 수렴의 형태를 가지고 있는 패턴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이런 것도 잘 봐주셔야 되고요. 요런 패턴을 여러분들 잘 봐주셔야 지금이 상승 추세인지 하락 추세인지 잘 판단하시면서 여러분들 매매하실 수 있다, 이렇게 말씀드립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들 이런 것을 잘 알고 계셔야 여러분들 손실로 나오지 않을 수 있고요. 다양한 이 무기를 가지고 있어야 이 주식도 전쟁터입니다. 왜냐? 돈이 걸려있기 때문이죠.
그래서 이 전쟁터에서 살아남으려면 다양한 총도 있어야 되고 칼도 있어야 되고 수류탄도 있어야 되면서 식량도 있어야 되죠. 그렇기 때문에 이러한 이 무기들을 여러분들 잘 가지고 계셔야 된다. 그 무기가 이 자료집 안에 다 들어있다라고 자신 있게 말씀드리면서, 자, 이 자료집 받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 위에 번호 010-7273-8771로 자료라고 두 글자 딱 보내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제가 매매하면서 터득했던 요 자료들 전부 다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자료집 같은 경우는 제가 매매하면서 터득했던 그러한 건들 다 담겨져 있으니까 여러분들 지금 이 가치는 무궁무진하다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자료집으로 여러분들 수익 꼭 낼 수 있으니까 이 자료집 받아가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그리고 대형 세력의 수급이 확인된 종목, 요것도 제가 가지고 왔습니다. 자, 바로 바닥에서 거래량 발생해 주었고 저항 라인을 돌파하는 것까지 확인한 다음에 급등이 가능한 지지 라인까지 확인했다라고 하는 종목입니다. 자, 바닥에서 거래량 발생해 주었고요. 그동안 뚫지 못했던 이 저항 라인을 뚫어주면서 지지가 계속해서 나왔죠. 이평선도 같이 지지를 받아주면서 엄청나게 큰 상승을 해준 이러한 종목이 바로 대형 세력의 수급이 확인된 종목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계속해서 세력들이 매집을 한 다음에 개미가 어느 정도 털렸다. 요 라인에서 개미들이 힘들어서 다 털리고 맙니다. 개미들이 다 털리고 나면 그 이후에 엄청나게 큰 상승을 해주는 것이 바로 세력주다 라는 거 여러분들 확인하시면 되고요. 자, 이 종목 같은 경우는 600% 이상의 큰 상승률이 나왔습니다. 그렇죠? 자, 이 종목 같은 경우는 2,000원에서 7,000원 이상 90% 이상의 수익률 올려주었고요. 똑같이 이 바닥에서 거래량이 계속해서 발생을 해 주었습니다. 그러면서 계속 개미들을 못살게 해줬죠. 계속 여기에서 털리는 겁니다. 개미가 계속해서 털리다가 이제 주가가 쉽게 올라가지 않으니까 개미들이 다 털렸다. 그러면서 세력들이 상승을 해주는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이 종목도 똑같이 2,000원에서 32,000원까지 900%의 엄청난 상승률 나와 주었는데요. 똑같이 이 바닥에서 거래량이 발생해 주면서 그동안 계속 뚫지 못했던 저항 라인이 있습니다. 이 저항 라인을 계속 두드려 주면서 뚫으려고 하는 모습 보여주고, 그리고 개미들을 전부 다 털어낸 뒤에 이 거래량으로 금방 주가를 들어올리는 모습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이런 것이 바로 세력주다라는 거 여러분들 다 알고 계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이 세력주는 장기로 그리고 스윙으로 가져가는 종목이고요. 장기와 스윙으로 가져가는 동시에 아주 큰 수익률 올리실 수 있는 종목이 바로 세력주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나는 단타, 단기로 매수하고 익절하고 단타가 나한테는 안 맞다, 나는 이 스윙 종목이 잘 맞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요 종목 다 받아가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 종목 어떻게 받아가시느냐. 자, 이 썸네일이 바로 제 영상입니다. 자, 제 영상 들어오시면 발행 주식 여기 아래에 고정 댓글에 제가 구독자분들을 위한 무료 혜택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자, 여기 눌러보시면 요 네이버 폼이 나옵니다. 자, 제 구독자분들을 위한 무료 혜택이고요. 자, 아래로 쭉 내려보시면 여기 중복 선택이 가능한 혜택이 있습니다. 여기에서 전문가 주력주 따라잡기 요거 체크해 주시고요. 그리고 성함 적어주시고 그리고 연락처 적어주시면 됩니다. 개인정보보호법에 따라서 무단으로 절대 배포하지 않고요. 그리고 여기에다가 오늘 보신 종목 적어주시거나 아니면 그냥 제 이름 신프로 적어주셔도 되고 아니면 그냥 세력이라고 적어주셔도 됩니다. 적어주시고 여기에다가 제출 누르시면 끝나는 겁니다. 자, 엄청 간단하죠. 그러니까 이런 세력주 요거 폼 작성해 주시면 제가 전부 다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제가 여러분들께 월요일에 추천이라고 보내주신 분들께 추천 종목 보내드렸습니다. 종목은 로보티즈 드렸고요. 매수가, 목표가 전부 다 잡아드렸었고, 자, 로보티즈 추천드린 이유가 휴머노이드 로봇 산업 성장 기대감과 일봉상 상승 추세 15분 봉상 일목구름 지지가 나올 수 있는 종목으로 급등이 가능합니다 라고 하면서 제가 추천드렸습니다. 자, 8월 25일 요 부분이고요. 제가 여러분들께 상승하기 전에 말씀드려서 한 10% 정도의 수익 올리고 나왔습니다. 그렇죠? 자, 그리고 제가 여러분들께 장 시작되고 30분 이내에 여러분들께 다 쏴드리니까 이 매수하실 시간은 충분하다라고 생각이 들고요. 제가 매일매일 이렇게 당일에 힘이 좋은 섹터들 확인해서 여러분들께 다 나눠드리고 있으니까 충분히 수익 가져가실 수 있고요. 자, 오늘 같은 경우도 증권과 로봇, 조선, 반도체 테마가 강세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런 종목들 여러분들께 다 드리니까 이렇게 수익 나는 종목 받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 위에 번호 010-7273-8771로 추천이라고 두 글자만 이렇게 문자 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문자 주신 분들께 제가 전부 다 드릴 수 있도록 할 테니까 요 추천 종목 받아가시고 여러분들 수익 꼭 챙겨 가셔라 라고 말씀드립니다. 자, 그러면 이수페타시스에 대한 영상은 여기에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단기적인 하락이 있을 수는 있지만 분명히 큰 상승을 가져올 수 있는 종목 이수페타시스다, 절대 잊지 마시고요. 자, 여러분들 큰 변화 속에서 진짜 기회를 잡는 현명한 투자자 되시길 바라겠고요. 제가 여러분들의 성공적인 투자 위해서 분석 잘 해드릴 테니까 제 영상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꼭 부탁드리면서, 자, 이번 주말 잘 보내시고요. 다음 주 월요일 이제 9월의 시작인데 여러분들 첫 단추 잘 꿰셔가지고 충분히 좋은 수익 나올 수 있게 제가 잘 분석해 드릴 테니까 여러분들 제 영상 꼭 집중해서 봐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그러면 저는 월요일에 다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주말 잘 보내시고 여러분들 수익 꼭 내보시기 바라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